한 달 만에 왔네 우리. <laughs>
여기 쿨. 여기가 여기 나가봐.
어머, 배 진짜 많이 나.
여기가 엄마가 도착 도착했어.
응? 가자. 갑시다. 응, 도착했어. 여기 맛있어? 뭐 독일이 내일 어머니의 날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꽃 배달을 해줬습니다.
야,
예쁘지? 레온이 킹콩 잘 먹고 있어?
고기 먹어요.
고기 먹고 있어?
응. 고기 다 먹네.
<laughs>
이거 내거 내거 내 거. 내 거야. 내 거야. 내가 거지.
첫 번째로 썼던 거가 요거 프라이 오일인데
내 거야.
약간 가볍고 잘 발리는 제형?
아, 내 거야.
그리고 이거는 지금 거의 다 써가지고
이건 내 거야. 내가 떠나지. 이거
거의 다 써가지고 또 하나 주문했어요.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쫀쫀하고 뭐가 오래가는 느낌이어가지고 그래서 결국에는 저, 저번에도 레오니 때도 이걸 썼었는데 결국에는 이걸로 또 정착을 하게 됐습니다. 그다음에 저 오일 바를 때 요거 크림을 같이 바르거든요.
뭐의 거야?
이것도 지금 다 써가지고 또 주문했어요. 꾸덕꾸덕한 제형이어가지고 오일하고 이렇게 저는 막 섞어가지고 씁니다. 그러면은 이제 배가 더 촉촉하고 오래가는 것 같아요.
나 올라갈 거야.
이것도 되게 좋아요. 저 샤워하고 나면은 진짜 건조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항상 씁니다.
제가 갈게요.
다른 분들 어떻게 관리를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<laughs> 간단하게만 합니다.
뭐예요? 아, 이거 뭐예요? 엄마 그리고
레온이 젓가락, 오늘 첫 젓가락.
엄마도 톡해야지.
응. 천천히 해.
<laughs> 저번에 남은 수육으로. 아이고, 돼지국밥. 음, 오빠. 밥을 말았다가 다시 옮겼다가. 레온이 그거 다 먹어야 돼? 아빠랑 놀이터가 너무 좋겠다. 레온이 재밌게 타고 와.
응. 응.
잘 갔다 와.
응.
레온이 우리 지금 어디 가?
응. 엄마 본가.
엄마 병원 좋아, 레온이?
응. 응. 나지, 나지. 나 아니다.
Die Würfel.
이거 태고보대.
여우가 배고프대?
엄마는 지금 구월 십구일. 너 난리 났네?
엄청 움직이지?
어? 근데 이거 비행도 미친.
레온도 막 움직여?
어.
야, 야.
뭔 노래야, 레온이? 오늘은 버거킹 왔어요.
어, 그냥 와퍼?
어.
와,
Dankeschön.
<laughs>
Super. Vielen lieben Dank.
아무랑 먹고 안 될까?
집에서 가서 먹으면 안 될까?
차에서 먹고 안 될까?
Nope.
아, 아, 여기. 어, 이거 볼까? 이거 도쟁 거.
쪽쪽이.
툭툭이. 어, 소말네.
음, 그리고 이것도 쪽쪽이.
툭툭이. 이것도 툭툭이.
어.
이거 하고.
이건 젖병, 우유병.
어, 어, 아, 아, 이거, 이거 나.
이거 두 개 작은 거 이렇게 샀고, 병이랑 쪽쪽이는 스와비넥스로 샀어요. 레오니 때도 스와비넥스를 너무 잘 써가지고 이 촉감이 레온이가 <laughs>
소감이, 소감이 더 이어져.
레오니 그리고 요거는 이거는 이번에 레온이 출산했을 때 미국에 있는 친구가 이거를 보내줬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독일에 이게 없었어요. 근데 이거를 진짜 잘 썼습니다. 요거 코, 콧물 빼는 거. 이번에 아마존을 보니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샀습니다. 어, 요거는 이거는 이제 달마다 사진 찍을 용으로 샀어요. 이거 이제 생후 한 달 뭐 이렇게 할 때마다 사진을 요걸로 같이 찍 한 달, 두 달 있고 이거를 이제 병원에 갖고 가서 찍어보려고요.
이거 꽃받이?
응, 레온이 가자.
꽃받이 뭐예요?
응,
엄마, 여기 꽃이 있어요.
레온이. 레온이 우리 어디 가 지금?
우리?
응.
우리?
어디 가? 레온이 아빠 지금 쌀 사러 갔어.
대충 딸 가자고?
저희는 오늘 토요일이고요. 또 쌀을 사러 뮤닉에 왔습니다.
키치 주인 누나.
아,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요.
근데 태지형 어디 가고 있지?
갑자기 쌀도둑 온다.
아빠! 야! 키치, 키치형 누나.
응?
멋쟁이시네요.
키치, 얼른 가요.
<laughs> 얼른 가요. 너나 얼른 가요.
배고파, 레오니?
어디 가요?
배고파, 레오니? 여기 콩 들어갔네. 먹어볼래?
뭐 맛있어?
먹어볼래? 괜찮아?
어때, 레온이?
뭐 먹어요?
응?
뭐 먹어요?
와, 한 마리
까, 뭐야?
이거 하나 뭐
가자.
이상한 거 있는 것 같은데?
와,
앞접시 어디 있어?
뭐예요?
난 이거 너무 뜨거워 지금.
아, 먹을 거예요.
그럼 반만 먹어요?
안 먹어요.
오케이. 그럼 기다려야 돼, 레오니.
맛있어. 잘 먹고 갑니다.
누에서
아, 레온이 한국에서 온 택배야.
이거 뭐지?
이거 뭐지?
이거 이거 포트잖아. 포트잖아.